굴, 인삼, 마누카꿀, 다이어트 커피까지 건강템 쇼핑 정보를 담았습니다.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특별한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강원 양봉의 꿀, 허니쉼 튜브형 2kg 꿀 1개. 싱그러운 자연이 선사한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만나보는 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금산의 건강한 기운을 담은 싱싱한 인삼 500g 파삼을 세척하여 바로 만나보세요. 12,900원에 온 가족 건강을 챙기세요. 삼계탕 재료로도 최고. 3위입니다. 뉴질랜드 청정 자연이 선사한 100% 퓨어 마누카꿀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UMF5 플러스 등급 250g 용량의 마누카꿀을 56% 할인된 22,000원에 건강하고 달콤한 행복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어바틀 맥소 쏘팔메토 90캡슐 2개로 건강한 활력을 챙기세요. 옥타코사놀, 비타민E, B2, 아연까지 남성 건강을 위한 든든한 구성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홀리데이즈 쑤욱빼 다이어트 커피맛 28포 2개. 탄수화물 걱정 없이 즐거운 하루를 시작하세요. 24% 할인된 16,900원에 건강한 습관을 만들 기회.